여기서 갑자기 라인을 버리고 로밍을 가요. 여기서 싸움이 크게 벌어진 걸 봤어. 버리는 것도 버리는 건데 더 중요한 거, 더 심각한 건 뭐냐면요. 이런 리스크를 감당하면서까지 로밍각을 잡는 게, 이것도 지금 보시면 이때 자리 비우는 것도 좀 안 좋아요. 뭐냐면은 미니언이 결국에 이 포탑에 전부 박힌 게 아닌 상황이니까 어쨌든 라인이 다 박힌 게 아니에요. 그럼 다이애나 입장에서는 판테온이 자리를 비운다고 하더라도 별다른 생각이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솔방울탄 터뜨려서 넘어가서 여기서 출발을 했을 때 여기서 이거를 넘어갔다라는 얘기 자체가 내가 로밍각이 나오면은 로밍을 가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서 싸움이 벌어졌으면은 로밍을 쭉 갔을 거예요, 이분은. 이렇게 일단 넘어갔다는 것 자체가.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 여기 아까 전에 이 상황 있죠. 라인이 안 바뀌었잖아요. 제가 다이애나였으면은 여기서 미니언 막 타만 쳐요. 상대 입장에서는 이거 계속 타거든요. 저는 프리징 라인을 만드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반대로 라인을 쭉 밀어버려가지고 포탑 방패를 채굴하거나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미드를 하실 때 로밍을 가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무조건 포탑 방패가 우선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미드 1차 포탑은 제가 항상 제일 중요한 오브젝트라고 강조를 드리는 것만큼 내가 미드를 서고 있을 때는 진짜 로밍도 로밍이지만 내 포탑을 지키는 게 우선적이에요. 확실한 로밍 각만 잡아야 돼요. 방금처럼 어설프게 갔다가 괜히 라인 먼저 밀리고 이런 상황을 만들 필요가 없었다는 거죠. 어쩔 수가 없어. 내가 성장을 해야 내가 뒤를 뽑아낼 수 있고, 내가 성장을 해야 나중에 한타에도 뭔가 파괴력을 가질 수 있고, 미드 라인이 무조건 그런 역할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도 다이애나가 사라졌는데 미아핑을 갑자기 왜 화면 이렇게 됐어? 뭐야? 뭐지? 갑자기 모데카이저 궁 맞았는데? 근데 화면이 갑자기 왜 이 모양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오케이, 지금도 라인에 복귀 안 하고 다른 데 가 있다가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다이브를 쳤고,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내가 도착을 해도 이미 상황이 끝나잖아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아니, 어쩔 수가 없댄다. 뭐라고 해야 되지? 할 이유가 없었다는 거죠. 고질적으로 나오는 하이 티어 분들의 문제점이 뭐냐면, 지금 16분인데 CS가 120개가 넘는 사람이 없어. 그나마 다이애나? 라인을 계속 지키고 있었던 것만으로도 CS를 안전하게 챙기잖아요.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이런 거예요. 라인을 버리면서 가는 로밍, 이런 거는 결국에는 내가 CS 수급 능력이 있다는 전제 하에 가야 돼요. 그래서 차라리 지금 이렇게 사이드로 빠져있는 이런 플레이가 좋다라는 거예요. 계속 팀한테 뭔가를 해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 포탑을 깎음으로써 팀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다른 쪽에서 이득을 보는 방향을 하면 좋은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로밍 가는 게 뭐 킬을 낼 수 있어요. 좋아. 이것까지 좋아. 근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이거죠. 제 말은 뭐냐면은, 자, 궁을 썼는데 지금 궁을 쓴 시점이에요. 이 궁을 쓰기 전 상황을 봅시다. 상대 다 살아있고 3명 죽어있어요. 그러면 내가 이 미드 1차 포탑을 막겠다고 궁을 썼다? 이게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제 얘기는. 어차피 밀릴 거라는 거를 생각을 한다면 1차 포탑을 주고 뽀삐가 합류를 했고 나머지 태어난 사람들이 뛰어와가지고 전령을 막는데 내가 여기 bottom을 밀고 있다가 상대가 전령을 치는 걸 예측을 해가지고 여기까지 뛰어와가지고 궁을 쓴다. 이런 시나리오라면 괜찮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차이인지 아시겠죠? 아니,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봐주실 줄은 몰라가지고 저도 좀 당황스럽긴 한데 어쨌든 진행해보도록 하죠. 좋았어. 아, 아깝다 아깝다. 자, 탈론 왔죠? 들어갑니다. 좋았어. 드레이븐 자르고. 일단 기본적으로 잘한 플레이가 뭐였냐면은 개인적으로 연기를 하는 그게 좋았어요. bottom을 하실 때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상대 정글은 아래에 있고 우리 정글은 위에 있어요. 그러면은 어쨌든 내가 라인전 초반 단계니까 주도권이 없단 말이에요. 이런 거 습관적으로 건드리지 말아야 돼요. 방금 미니언 친 것처럼. 라인을 밀 이유가 하나도 없거든요. 뭔가 얘네들을 상대로 지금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고 있는 것도 아니고 1kill을 먹긴 했습니다만, 그리고 상대 정글이 이렇게 해서 어디로 갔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뒤로 올 수도 있는 상황에서 라인을 밀면 더더욱 안 되겠죠? 이거 완전 당겨지는 각이잖아요. 드레이븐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bottom에서 프리징이 잘 안 나오는 전략이긴 한데 라인 프리징이 한번 시작되면은 bottom이 진짜 완전 살벌해요. 이렇게 한 대 한 대 쳐놓는 게 라인을 확실하게 밀 거면은 모르겠지만 라인을 당겨야 되는 상황일 때는 이렇게 습관적으로 미니언을 치지 말라는 거죠. 상대 정글이 top에 갱킹을 시도했고, 자, 지원ping 찍었어요. 키아나 빼고 가다가 죽었죠. 자, 보세요. 미드 이렇게 상황이 안 좋아요. 그리고 라인이 되게 애매하게 밀어져 있어요. 정리하고 가는 것도 아니고 갔는데 잡았다고 쳐볼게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마이를 잡았는데 미드 입장에서 <laughs> 아, 미드 대변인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제가 미드 라이너니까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최대한 이런 부분으로 생각을 해볼게요. 잡았는데 이게 어떻게 됐냐. 이 라인 완전 박살나요. 그냥 진짜 완전 개박살나. 킬을 먹고 와도 이득이긴 한데 레벨 차이가 밀릴 수도 있어요. 진짜로. 여기서 막 엄청 타가지고 미니언이. 라이너의 그 라인 상황을 이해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아칼리 너프된 상태일걸요? 이거 패치 이후의 게임인 것 같은데요? 형 Q. 어이구. 어? 아니, 뭔가 라인전이 되게 루즈하다.
이거 호응 되나? 안 될 것 같고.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이분 관전강의 제가 봤을 때는 아칼리 하지 마세요 하고 끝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진짜 그냥 아칼리 하지 마세요 하고 그냥 끝낼 것 같아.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계속 이러고 라인 밀어주고 얘 집 가고 난 또 라인 밀고 집 가고 쟨 또 와서 라인 밀고 집 가고 이게 끝일 것 같아요. 결론은 아칼리는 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도록 합시다. 자, 이번에도 bottom 얘기를 하게 되네요. 웅녀는 롤을 서포트로 처음 시작했죠. 블리츠크랭크로다가 고양시 불주먹이었죠. 좋았어요. 무조건 옛날에는 진짜 롤 처음 하는 친구 있으면은 야, 일단 소라카 골라놓고 야, 너 뒤에서 힐만 주면 돼. <laughs> 진짜 그냥 쌈무시. 이거 쓰레쉬 위에 있는 거 보자마자 핑 찍거든요. 보고 나서 카이사 발견하자마자 핑 찍어요. 이거 괜찮았어요. 아, 근데 너무 멀었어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챔피언이 애쉬여서 문제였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다. 아니, 결론이 자꾸 이렇게 되잖아. <laughs> 근데 이거 집 가는 판단 맞았어요? 여기서 집 가면은 이거 애쉬 너무 위험해져요. 미는 라인이고. 이거는 집을 갈 필요가 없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좀 아쉬운 판단인 것 같은데. 그리고 이게 너무 집 타이밍을 잡는 게 애매한 게 뭐냐면, 캐스트를 깨가지고 기동신 사고 빠르게 복귀하는 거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너무 위험에 노출이 돼요. 그러니까 원딜 입장에서는. 저는 이 귀한 타이밍에서 어떻게 보면은 굳이 내가 손해를 보면서 집을 가야 되나라는 생각을 하면은 편해요. 오히려. 예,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서포터의 로밍에 대해서도 좀 이렇게 원딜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로밍각이랑 귀한 타이밍이랑 똑같아요. 내가 지금 가면은 원딜이 괜찮을까라는 생각이 우선적으로 베이스가 깔려 있는 게 좋아요. 아니면은 차라리 원딜이 내가 잠깐 자리를 비워도 생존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만 상관이 없는데, 아니 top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아니 진 사람만 있고 왜 이긴 사람은 없어? <laughs> top은. 이거 집을 그냥 갔어야 돼요. 이거 top 하실 때 그냥 1분 한 10초 때 그냥 집 가서 이렇게 해야 돼요. 네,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해서는 안 되는 플레이예요. 그냥 라인에 가서 차라리 내가 나중에 잘 풀리더라도, 왜냐면 이 텔이 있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6렙을 찍고 나서 최고의 상황이 궁을 썼다가 텔로 복귀를 하는 건데, 그런 게 또 애매해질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으로, 그리고 만약에 초반에 라인전에서 딜교환을 손해봐서 어쩔 수 없이 집 타이밍을 한번 잡아야 된다, 이럴 때 텔레포트가 있고 없고 차이가 좀 크거든요.
그리고 이거 점화인데 싸우는 것도 아니었죠. 이 상황에서 킬 교환하고 텔레포트를 타고 막타만 치고 있었으면은 CS 격차 엄청 벌릴 수 있어요. 이거부터가 잘못됐어. 여기서 W 두 번 쓸 필요가 없어요. 아지르 하실 때 W 그냥 한 번만 쓰시고 그냥 천천히 밀면 돼요. 어차피 오리아나가 빨리 오나 늦게 오나 상관이 없잖아요. 굳이 mana를 이렇게 소모할 필요가 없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인 밀어놨잖아요. 첫 번째 웨이브를 먼저 밀 수 있었다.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딜교환을 한번 걸어주면 돼요. 왜냐면 오리아나 입장에서는 이거 먹어야 되니까요. 이런 식으로 딜교환을 해주시는 건 좋지만 결국 mana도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제가 예전에 아지르 강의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이 스킬을 좀 아껴놓는 방향으로 보도록 합시다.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죠. 제가 피즈, 항상 피즈를 예시로 들 때 이제 근거리 챔피언, 원거리 챔피언 뭐 이런 싸움에서 여기서 맞아줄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어차피 근거리 미니언 3마리가 남아있을 때 Q를 쓸 거라는 거는 당연한 얘기잖아요. 피즈 같은 경우는 뭐 재간둥이를 쓴다든지 뭐 여러가지 상황이 있겠지만 조금 더 뒤에서 상대가 오는 각을 보면서 만약에 원거리 미니언이 있고 내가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한 이 정도쯤 와가지고 상대가 딜교환을 건다 그러면은 딜교환을 걸면 돼요. 왜냐면 원거리 미니언의 도움을 일방적으로 받을 수 있으니까. 근데 그게 아닌 상태에서는 좀 더 뒤에 빠져서 사리고 있다가 들어가면 돼요. 개피 때 이거 원거리 미니언 한 마리 먹겠다고 지금 이렇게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에요. 거리를 너무 쉽게 내주는 경향이 있어요. 감전이 뭐야, 빅토르가 감전이네? 어쨌든 감전이 터질 정도로 너무 맞아준 거예요. 이거는 자꾸 자꾸 이렇게 멈춰서 맞아주시는데 이런 거는 벌써 지금 포션이 하나 빠졌잖아요. 이게 근거리 미니언 챔피언, 근거리 미니언 챔피언이 된다. <laughs> 무슨 말이야. 뭐 이 들어가서 장막 깔고 뭐하고 이렇게 3레벨이 되면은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이거예요. 3레벨이 되면은 알아서 이득을 볼 각이 나오는데 이런 실수들을 가지고 있다면은 최대한 빨리 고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아칼리라는 챔피언을 버리지 않을 거라면. <laughs> 아칼리가 너무 좋다. 뭐 그러면 어쩔 수 없죠. 그러면은 적어도 내가 근거리 챔피언을 들고서 미드 라인에 섰을 때 원거리 챔피언을 만나는 거에 대한 이해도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사실 뭐 빅토르도 주류 챔피언은 아니니까. 그리고 챔피언이 뭐 성능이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아, 중요하지. 아, 중요한데 내가 못하는 챔피언을 억지로 할 필요는 없고. 아, 뭐랬는지 모르겠다.